안녕하세요, 디팔티입니다. 제가 최근에 바빠서 영상 제작이 조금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기어코 만들만한 사건이 하나 터져버렸네요. 발렌시아를 꽤 많이 좋아해서 한 번쯤 이야기를 해보고자 했는데 아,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발렌시아 그리고 그 구단주 피터림입니다. 이번 사건을 정말 간단하게 요약하면 발렌시아의 싱가포르 구단주 피터 림이 호드리구 모레노, 그러니까 팀 내 주전이자 핵심 스트라이커를 단장 알레마니와 감독 마르셀리노와의 상의 없이 독단적으로 팔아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리그 내 라이벌 구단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말이죠. 드디어 피터림이 발렌시아를 완전히 망치려고 작정했나 봅니다. 이 호드리구 모레노 사가에서 중요한 건 구단주 피터림이 이 건으로 단장 알레마니와 트러블이 있었는데 기어코 개무시해버린 다음 지 혼자 멘데스랑 짝짝꿍하면서 팔아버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알레마니 단장이랑 마르셀리노가 매우 긴밀하기 때문에 알레마니가 여기서 사임하면 마르셀리노 사임도 동시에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아니, 이걸 그냥 배제하고 봐도 어떻게 단장이랑 상의 하나 없이 팀의 핵심 선수를 팔아버린답니까? 그래요, 뭐 호드리구가 나가더라도 지금 계획된 토뱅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스트라이커가 올 수는 있겠죠. 그리고 그렇더라도 어느 정도의 순위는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마르셀리노가 구축해놓은 사사이 전술이 잘 녹아들어 있으니까요. 근데 챔스권은 장담 절대 못해요. 솔직히 이번 시즌 라리가는 레알 마드리드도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체계를 뒤엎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발렌시아는 그냥 탑사 굳히고 어쩌면 그 이상까지도 넘볼 수 있는 최상의 시즌이었거든요. 챔스권 정도는 뭐 안정적이라고 생각될 정도였고요. 지난 시즌 초반에 흔들리다가 결국 팀을 추스리면서 후반기 쫙 반등한 것에 더해서 공격수 문제도 막시 고메즈를 영입했고 좌측 풀백 백업 문제도 마르셀리노가 잘 기용했던 하우메 코스타까지 데려오면서 팀이 매우 탄탄해졌으며 이거 아 진짜 안정적으로 시즌 들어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게 뭡니까 대체. 호드리구 날라가면 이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그냥. 막시 고메즈 좋은 선수입니다. 좋은 선수 맞아요. 마르셀리노 전술에도 어느 정도 부합하고요. 근데 아무리 그렇더라도 발렌시아에 바로 적응하리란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현대축구에서 투톱이란 자리가 마냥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괜히 시메오네든 마르셀리노든 이런 감독들 밑에서 스트라이커들이 죽어나가는 게 아니죠. 웬만하면 적응 문제가 뒤따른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가메이로가 이 모든 상황을 커버할 그런 선수인가요? 막시 고메즈는 가메이로를 장기적으로 대체하기 위해서 데려온 선수잖아요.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그럼 남은 자리에 다른 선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선택지가 그냥 게데스 하나 남는 거죠. 자, 생각해봅시다. 마르셀리노 감독은 공격시 네 명, 스트라이커와 윙어 이 네 명을 가장 보편적으로 구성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측 윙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적응의 문제를 떠안고 가야 돼요. 가메이로도 어차피 막시 고메즈에게 자리를 물려줘야 하고 과도기를 겪어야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호드리구의 존재는 그냥 스트라이커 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해서 게데스가 스트라이커 자리로 오면 또 적응해야겠죠.
그리고 좌측 자리에서 게데스가 보여주는 폭발력, 이걸 또, 또 메워야 하고요. 정리하면 네 명의 공격진 중에서 최소 두세 명은 적응 문제를 가질 거라는 얘긴데 왜 좀 다 이제 탄탄하게 시즌 치르려는 팀을 자신의 과욕으로 다 망쳐버리냐 이거죠. 호드리구가 떠나는 순간 이거 지난 시즌보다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 못하겠거든요. 거기다가 만약 이 일로 알레마니 단장 사임해봐요. 마르셀리노 감독도 같이 사임하겠죠? 당장에야 티가 안 날 수 있어. 근데 그 다음은 어떡하려고 일어나요? 감독들이 오려고 하겠어요? 구단주가 지 마음대로 선수 팔아버리고 감독한테 있는 듯 없는 듯 압박 주고 해버리는데 또 또 그냥 슈퍼 에이전트 하나한테 휘둘려가지고 팀 개판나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거 한번 개판 제대로 났던 거 마르셀리노가 어찌어찌 복구시켜 놓으니까 또 이래요 또. 이게 무슨 팀입니까? 그냥 멘데스 휘하의 기업이지. 마침 레알 마드리드가 좀 흔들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체제 변환하려고 드니까 막 라리가 중위권들 보강 엄청 빡세게 하죠. 슬슬 밑에서도 위에 애들 삐끗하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이 와중에 사 위권 굳히기는 못할 망정 자기들 스스로 파국을 맞이하려고 하니까 발렌시아의 직접적인 팬이 아니라 단지 축구 팬인 저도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그때처럼 시즌 망쳐봐요. 앞서 말했지만 다른 감독들이 오려고 하겠어? 멘데스랑 피터림이 손잡고 언제든 조질 수 있는데 오려고 하겠냐고요. 피터림은 클럽의 미래는 개나 줘버리고 지금 당장의 것들만 보면서 팀을 망쳐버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스쿼드 좀 갖춰졌고 depth 생각하면서 보강도 잘 해놓은 데다가 다른 상위권 팀들 조금 흔들리기까지 하니까 챔스권 굳혀놓고 그 위까지 노려보겠다 싶었는데 여지없습니다. 호드리구는 마르셀리노 체제에서 가장 중요한 공격수였어요. 물론 뭐 자기가 혼자 다 하면서 골까지 넣는 뭐 그런 선수는 아니었는데 이거 되면 그냥 메시고, 그래도 발렌시아 체제에서 마르셀리노가 요구하는 스트라이커의 자질을 모두 갖춘 선수였습니다. 발렌시아는 기본적으로 스트라이커의 사이드 작업 가담을 중요시하는데 호드리구는 일단 윙어 출신이니까 이 부분에서 거리낌이 없었죠. 뭐 그냥 측면에만 박아두면 반쪽 그 이하의 선수였던 건 사실이긴 해도 중앙과 측면을 매우 자연스럽게 오간다는 건 마르셀리노 축구에 있어 극강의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볼 keeping 되죠. 폭발력 있죠. 점점 공간에 대한 이해도도 늘어갔죠. 대놓고 마르셀리노 축구에 부합하는 그런 선수로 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마르셀리노가 파는 데에 있어 부정적이었다는 거고요. 여기에 게데스가 자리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전방에서의 볼 keeping 문제도 문제지만 중앙에서 측면으로 뻗어나가는 거랑 측면에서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는 건 엄연히 다르거든요. 게데스가 이 부분을 다시 적응해야 한다는 것도 걸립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육천만 유로를 받아냈다는 사실인데, 아니 받아내면 뭐하냐고요. 멘데스 사단에서 어차피 팔카오, 안드레 실바 이런 애들 사올 게 뻔한데, 아니 무슨 이런 애들 사오자고 팀의 핵심적인 스트라이커를 그냥 팔아버리냐고. 이번 시즌 챔스권으로 굳혀도 모자랄 판에 개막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 팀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짜야 합니다. 나 같아도 이런 상황에서 감독 안 해. 진짜 더러워서 못해요.
모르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습니다. 왜 이딴 딜을 했는지부터 그냥 마르셀리노가 꼴보기 싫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사진은 왜 찍은 거야 그럼? 궁금하네요. 지금 피터림의 머릿속은 어떤지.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많이 신경질적인 영상이 되었어요. 그만큼 발렌시아가 잘 되길 바랬는데 많이 좀 틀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보면요. 여튼간에 조금 흥분을 많이 했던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라리가가 개막하면 이제 라리가 일 라운드 리뷰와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팔티였습니다.